그런데 이렇게까지 많이 내 생일을 축하해줄 줄은 꿈에도 몰랐잖아, 진짜. 이렇게 몇백 명한테 제 생일을 축하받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한 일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어제 잠이 안 오는 거야. 너무 막 떨려가지고. <laughs> 동네 잔치보다도 많고, 어? 다른 사람들 결혼식보다 많고, 이렇게 많은 생일 축하 받는 사람이 또 어디 있겠어요. 그래서 너무 너무 막 사람들 내 생일 축하해주겠지 이런 생각하니까 너무 막 떨리는 거야. 그래서 잠이 안 오는 거야. 아무튼 그래서 너무너무 떨려가지고 막 잠이 안 오는 거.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계속 그냥 그냥 떨린다 떨린다 이러면서 있다가, 그러다가 뭔가 까먹은 것 같은 거야. 내가 내가 오늘 생일인데 못 까먹었지 싶었는데 케이크를 안 산 거야 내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케이크 사러 또 투썸 플레이스까지 달려갔어. 케이크 사야 될 거 아니야, 생일인데. 그래가지고 케이크를 사서 왔습니다. 여러분 혹시 고구마 무스 케이크 좋아하세요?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 혹시 고구마 케이크 좋아하시나요? 제가 원래 홀 케이크는 잘 안 산단 말이야. <laughs> 맨날 조각 케이크만 사는데 오늘 특별한 생일이니까 제가 <laughs> 홀 케이크를 사왔어요. 저랑 같이 생일 축하 좀 해주실 수 있어요? 제가 케이크 좀 초 불 테니까 초 붙여놓고 여러분 같이 생일 축하 해주실 수 있죠? 오케이 오케이. 케이크 불 붙인다? 케이크 불 붙인다? 하나 둘 셋!
하나, 둘, 셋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카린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 베리들 같이 하나, 둘, 셋 하면 부는 거야. 하나, 둘, 셋.
둘 셋!
어, 소원 안 빌었다. 소원.
구라핑.
베리들이랑 앞으로 행복하게, 엄청 엄청 행복하게 방송할 수 있게 해주세요.
소원 빌어!
그리고 베리들이 출근할 때 힘이 안 들게 해주시고, 그리고 우리 백스베리들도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 기도해주세요. 그리고 돈도 많이 많이 벌게 해주세요. 이제 진짜 분다.
사장님 맞으실래요?
하나, 둘, 셋.
네? 맞으실래요?
후! 후!
사랑해.
사랑해! <laughs> 다들 생일 축하하러 와줘서 고마워. 다들, 다들 와줘서 너무 고마워. <laughs> 내 손 어떤데? <laughs> 야, 뭔 근토리요. 핫생목이야, 핫생목. <laughs> 이건 뭐야?
안녕 카리나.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.
아!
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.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큰마음 먹고 용기 내어 말해봐.
아니! <laughs>
매일매일 버스에서 너를 볼.